열심히 트레이닝하는 보디빌더에게 우유보다 무서운 것은 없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근거 없는 우유의 잘못된 진실에 대해서 타파해본다. 우유는 보디빌더에게 이로운가? 과거에는 우유가 보디빌더의 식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했다. 팔십 년대 보디빌더들은 심지어 단백질 쉐이크에 휘핑크림을 섞어 마시기도 했다. 아놀드가 집필한 보디빌딩 백과에도 이 레시피가 소개되어 있다. 하지만 지난 몇 년 동안 보디빌더들은 차츰 우유에서 멀어져 갔다. 왜 그럴까? 이는 우유를 마시면 뚱뚱해지고 우유의 생물가가 낮다는 잘못된 공포에서 비롯된 현상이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이 믿음은 진실과 아주 거리가 멀다. 단백질 보충제의 대규모 마케팅 때문에 사람들은 유청과 카제인 단백질 보충제도 우유를 사용해 만든다는 사실을 간과한다. 우유는 수분 팔십칠 퍼센트와 고형질 십삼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다. 고형질은 젖당 삼십칠 퍼센트, 지방 삼십 퍼센트, 단백질 이십칠 퍼센트, 기타 미네랄 육 퍼센트로 이루어졌다. 단백질은 카제인 팔십 퍼센트와 순수 유청 이십 퍼센트로 나뉘는데, 이들 단백질은 비씨에이에이 같은 필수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 유제품은 이처럼 고품질 아미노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매력적인 단백질 식품이다. 자연은 인간의 근육 발달을 돕기 위해 우유를 선물했다. 우유는 거의 완벽에 가깝게 진화한 식품. 성장을 극대화하려면 질 좋은 음식을 다양하게 섭취해야 한다. 우유의 단백질 이상의 그 무언가. 우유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A, D 등 완벽하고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제공한다. 단백질, 칼슘, 비타민 D는 뼈의 건강을 성장을 돕고 근육 성장의 원료 역할을 한다. 뿐만 아니라 반복적이고 강력한 근육 수축을 위한 기질을 유지시켜준다. 우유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락토페린과 동화 호르몬인 인슐린 유사, 유사 성장인자 아이지에프 원도 함유하고 있다. 우유에 함유된 칼슘은 뼈와 치아의 건강에 좋고 수많은 대사과정을 보조하며 생물학적 이용 가능성이 높다. 또한 우유를 마시면 지방을 축적하고 이하작용을 일으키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감소한다.
다음은 우유와 지방의 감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우리가 체중을 감량할 때 우유를 마셔도 되는가 하는 문제는 지난 몇 년간 논란이 되었다. 대회를 준비할 때 유제품을 절대 섭취하지 않는 보디빌더가 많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유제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연구 결과 혈중의 칼슘, 비타민 D의 증가와 지방 감량 사이의 연관성이 입증됐다. 비타민 D의 수치가 낮으면 체중이 증가하고 칼슘 섭취를 늘리면 지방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이 주장을 뒷받침한다. 믿기 힘들겠지만 대부분 운동선수는 비타민 D 결핍이다. 지방 감량 효과를 보기 위해 비타민 D나 칼슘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할 때 유제품을 섭취하면 보충제만 복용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한다. 다음은 우유와 근육 매스 성장에 대해서 알아보자. 운동을 마친 후 혈중 아미노산 수치를 빨리 증가시킬 수 있도록 동화작용의 효과가 커진다는 사실은 이미 연구를 통해 확실하게 증명됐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인 류신의 혈중 수치가 높으면 근육의 회복과 성장이 촉진된다. 여러가지 단백질 식품이 혈중 아미노산, 포도당, 인슐린 수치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한 논문이 최근 국제 스포츠 영양학 및 운동대사에 발표됐다. 피험자는 탈지유, 두유, 소고기 스테이크, 삶은 달걀, 유명 브랜드의 단백질, 탄수화물 보충제 중 하나를 통해 단백질 이십 그램을 섭취했다. 그 결과 탈지유를 섭취한 그룹은 다른 그룹보다 혈중 아미노산 수치가 가장 빨리 많이 증가했다. 혈중 류신 수치도 가장 빨리 많이 증가했는데 이는 보충제를 복용한 그룹의 두 배에 가까웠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이 우유를 마시면 근육 성장 및 지방 감량에 큰 효과가 있다고 과학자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한 발표에 된 논문에선 맥매스터 대학교 연구진은 젊은 남성 오십육 명에게 십이 주간 힘든 웨이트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실시하도록 지시했다. 피험자는 운동을 마친 후 탈지유 두 컵이나 그와 단백질, 칼로리 함량이 같은 콩 음료 혹은 그와 같-, 칼로리가 같은 탄수화물 음료 중 하나를 마셨다. 실험기간이 끝난 후 우유를 마신 그룹은 탄수화물 그룹보다 두 배나 많은 지방을 감량했고 콩 음료 그룹은 지방이 줄어들지 않았다.
더 놀라운 사실은 트레이닝 후 우유를 마신 피험자의 근육 매스가 다른 그룹과 비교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나 많이 성장했다는 점이다. 같은 연구진이 실시한 후속 실험에 따르면 고중량 운동을 마친 후 탈지유를 마신 피험자는 위약이나 탄수화물 보충제를 복용한 피험자보다 근육 매스 및 근력이 더 많이 성장했고 지방도 더 많이 감량됐다. 다음은 우유의 진실이다. 마시기도 편하고 값도 싸고 맛도 훌륭한 우유. 그렇다고 모든 보디빌더에게 우유가 좋다는 것은 아니다. 유당 불내성이 있는 한국인은 우유 두 잔에서 네 컵 한 번에 마시면 복통이 생기고 속이 부글부글일 수 있다. 다행히도 젖당을 제거한 우유나 락타아제 보충제를 요즘에는 손쉽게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가스 걱정 없이 우유를 마실 수 있다. 우유의 당과 지방 함량도 골칫거리다. 무지방 우유가 출시되고 있어 우유에 함유된 포화지방과 칼로리는 걱정을 덜었지만 당의 일부분인 젖당은 케토제닉과 같은 다이어트에 악영향을 미친다. 저온 살균 우유는 탄수화물 함량이 적어 한결 낫지만 당이 아예 없는 우유는 우유라고 할 수 없다. 우유의 당까지 걱정해야 하는 다이어트 단계라면 차라리 유청 단백질을 마셔라. 마지막으로 우유나 유제품을 먹으면 수분 정체로 근육이 밋밋해 보인다는 말이 많은데 이것은 우유 속 나트륨으로 수분을 잡기 때문이다. 이런 수분 정체를 방지하기 위해 매일 물을 적어도 삼, 삼 리터 이상씩 마셔라. 우유 주세요. 우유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다면 운동 후에 마시는 유청 단백질 보충제를 우유, 탈지유, 초콜릿, 우유와 섞어보아라. 우유의 종류는 당신의 목표와 칼로리 섭취량에 따라 선택하면 된다. 쉐이크의 단백질 함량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맛도 좋아지고 수분 보충 효과도 향상되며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 A, D, 칼슘, 성장인자를 섭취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근육 매스 성장에 도움이 된다. 될 수 있으면 우유를 마셔라. 비제이는 우유를 그래도 못 마신다. 비제이는 유당불내증이 너무 심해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또는 당이 적게 들어있는 콩을 먹는다. 감사합니다.